여러분이 병원에 가서 MRI 검사를 받아본 적이 있는지요? 관처럼 생긴 곳에 들어가서 윙윙거리는 그 기계의 음을 들으면서 지시에 따라 누워있느라면 어떤 사람들 가운데 이제 폐쇄공포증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보다도 더 크고 위대하신 존재에게 집중하면서 뭔가에 대한 그 <clears throat> 간절한 마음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어느 분은 에베소 3장 18절에 있는 그 헤아릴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폭과 또 길이와 높이, 이런 것들을, 이런 구절이 있었을 때 이 성경 구절이 기계의 그 작동 소리의 리듬을 따라서 떠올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또 어디에나 임재하고 계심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그 네 가지 척도를 기술해 놨습니다. 이분에게 MRI 검사를 받으면서 누워있는 순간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는 새로운 이미지를 제공해 주었다고 합니다. 이 검사 기계의 폭은 양팔을 몸에 딱 붙일 경우에 몸과 벽 사이의 간격은 약 15cm 정도 되는데, 길이는 머리와 발의 연장선에 있는 그 원통형 관에 뚫려 있는 두 입구 사이의 거리고, 또 높이는 코에서 관의 그 천장까지 15cm 간격이 되고, 또 깊이는 밑에서부터 환자를 떠받치면서 바닥에 고정되어 있는 튜브 지지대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이 네 방향의 치수에 관한 설명은 MRI 튜브 안에서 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상황에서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잘 예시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사방에서 에워싸고 있습니다. 우리를 둘러싸인 하나님의 그 폭은 모든 것에 모든 사람에게까지 팔을 뻗어 안으실 정도로 넓으십니다. 사랑의 길이는 절대로 끝나지 않을 정도로 길고요. 우리를 위로 높이 들어서 올려주실 만큼 높으시고 또 그 몸을 낮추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밑에서부터 받쳐주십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떼어낼 수가 없습니다. 잠시 멈춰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다차원적인 사랑을 여러분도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혹시나 여러분이 의심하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순간에서도 우리를 완전히 둘러싸고 계십니다. 아멘.